자, 이번 글자는 자, 여기까지가 같은 글자가 보이죠. 일백백자입니다. 자, 이것은 말하다. 백이 되면은 한번 말한다 그래서 일백백자입니다. 일백이 되면은 말을 하는 겁니다. 일백백 했던 글자입니다. 흰백에다가 위에 한 일자를 더한 글자죠. 일백백 하는 글자입니다. 자, 백과사전 할 때 백과 칠백 뭐 이런 숫자에 쓰는 글자고, 자, 여기 일, 요 글자는 아, 열매가 흰 그런 나무입니다. 원래 잣백자입니다. 잣나무 백자입니다. 잣나무 백 할 수도 있고 측백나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측백백 하기도 합니다. 측백나무를 의미합니다. 측백백 하는 글자입니다. 열매가 흰 겁니다. 잣나무는 열매가 좀 희지요. 그래서 측백백 합니다. 동백. 자, 여기는 자, 글자에서 일백백자를 쓰지 않고 글자를 이렇게 썼죠. 말을 백자 혹은 흰 백자를 쓰는데 똑같은 글자입니다. 요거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건 짐승이라 그랬죠. 맹수 같다. 맹수 같고 흰 옷을 입은 그런 나라다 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맥국을 의미합니다. 맥국맥 그럽니다. 맥국은 자, 고구려의 전신인데 예맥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예맥이란 나라의 이름입니다. 그 북방 종족 맥 하기도 하는데, 자, 이것은 맥국을 의미하는 맥국맥자입니다. 흰 옷을 즐겨 입었다. 그 다음에 맹수 같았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늙을 노자입니다. 원래 글자는 자, 땅에 지팡이를 꺾고 허리가 꼬부러졌다. 이렇게 해서 늙을노라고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자, 이것은 원래 머리카락이 긴 사람인데, 이렇게 사람은 사람인데 이건 사람입니다. 사람이 머리카락이 긴 사람이다. 그래서 늙은 사람이다 해서 늙을노 그럽니다. 늙을노라고 발음합니다. 늙은 사람이죠. 늙을노. 그래서 노년이다. 자, 경노. 그래서 노인을 공경하는 거 경노죠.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또 역시 노인 늙을 노자인데 요 글자가 있음으로 해가지고 어떤 글자냐, 이것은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습을 그린 글자가 요거 글자입니다. 그래서 노인이 지팡이를 이렇게 구부러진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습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노인은 생각을 많이 한다 그래서 생각할 고 그랬는데 생각하다, 생각할 고라고 해석을 많이 하는데, 원래는 아, 돌아가신 아버지 고자기도 합니다. 돌아가신 아비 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비를, 돌아가신 아버지를 많이 생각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고 그럽니다. 고가 성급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계고해서 옛날 일을 많이 생각하는 것을 계고, 상세히 생각하는 것을 계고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늙을 노자 밑에 아들 자자가 있으니까 아, 노인을 아이가 이렇게 업고 있는 모양을 그렸다. 그래가지고 효를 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저는 어, 효도효 그럽니다. 효도효자입니다. 아이가 늙은이를 실제로 업고 실천하는, 효를 실천하는 모습이다. 그래서 효도효 그럽니다. 효녀다, 불효다. 자, 마지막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늙을 노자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맛지자가 들어있죠. 이 늙은 사람은 이 나이가 되면은 달콤한 맛을 즐겨 찾습니다. 그래서 이자는 육십 대 늙은이를 의미하는 글자인데 늙을 기 그럽니다. 늙을 기자입니다. 자, 기애 하는 글자입니다. 기애, 늙은이를 기애 그럽니다. 육십 대 늙은 이상이죠. 그 다음에 어, 기노 하는 글자는 기로자인데 기로 하는 글자는 육십 대 늙은이를 기로 그럽니다.